안녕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저의 심장을 뛰게 한 신상템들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후보템들이 정말 많았는데 너무 많아서 한 영상에 담기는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추려가지고 좀 괜찮다, 마음에 든다, 데일리로 잘 쓰게 된다 이런 제품들만 좀 뽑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산 것들 뭐 이런 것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짜잔! 제가 샤넬 신상 팔레트를 구매를 했어요. 직접 매장 가가지고 이것저것 테스트 해보고 사고 싶었던 것들 중에 한 개를 딱 골라왔거든요. 디올 하울 찍었을 때 댓글에 샤넬 제품도 보여달라 의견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샤넬로 한번 가봤어요. 가격은 디올이랑 비슷했던 것 같고 최근에 쿨 팔레트가 새로 나와가지고 인스타에 진짜 계속 뜨는 거예요. 진짜 볼 때마다 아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마침 댓글이 생각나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샤넬은 섀도우 팔레트에 파우치를 줘요. 짜잔! 팔레트 너무 예쁘죠? 제가 지금 손목이 나와가지고 파스를 붙여놨는데 손목이 너무 아파서 붙여놓은 거니까 조금만 이해 부탁드릴게요. 이게 사 구짜리가 있고 이렇게 오 구짜리가 있는데 사 구짜리는 이 케이스가 완전 all black이었고 오 구짜리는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아이보리 느낌으로 돼 있는 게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케이스 보고 산 건 아니지만 케이스까지 마음에 드는 그런 팔레트였습니다. 이거 제가 오늘 발랐거든요. 색깔 이름은 쿨이라고 나와 있는데 바르면 좀 웜한 컬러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잘 쓰고 있는 이 클리오 팔레트 쿨한 핑크색 컬러들을 먼저 베이스로 깔아주고 그 다음에 이 팔레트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줬거든요. 저는 요거랑 요거를 섞어서 애교살에 발라줬고 요거는 베이스 겸 중간 음영? 그런 느낌으로 사용해줄 수 있는 컬러인데 저는 요거랑 요거를 해서 먼저 진한 음영을 주고 요거를 푸는 용도로 사용을 해줬는데 얘를 덮는 순간 그냥 부드럽게 블렌딩을 샥 시켜주는 거예요. 외사 제품들은 역시 쉬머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질감이랑 발림성이 진짜 미쳤어요. 그냥 이거를 바르는 순간 모든 게 이렇게 샥 풀리면서 블렌딩이 샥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밑에 거 섞어가지고 언더 밑트임 메이크업 해주고 삼각존까지 좀 채워주고 이 컬러로 아이라인 푸는 용이랑 이 뒤쪽 음영 해줬는데 이 컬러가 아이라인 블렌딩이 너무 잘 돼요. 제가 예전에 그 원영님 샵 담당 선생님한테 메이크업 받으러 갔을 때 샵 선생님이 샤넬 팔레트에 있는 가장 진한 컬러로 아이라인 블렌딩 해주시고 막 이랬거든요. 좋아 보인다 생각했는데 딱 써보니까 이거를 왜 그 용도로 써주셨는지 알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샵 선생님들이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발림성이 미쳤어요. 얘네 완전 다 쉬머거든요. 번쩍거리는 그런 쉬머 절대 아니고 진짜 은은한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 컬러가 펄이 진짜 예쁘거든요. 완전 블루 펄이 들어있는데 색 영롱한 펄이에요. 이게 잘 잡히진 않는 것 같은데 눈이 정말 은은하게 빛납니다. 이게 이름은 쿨인데 그렇게 쿨하지 않다 이런 후기를 제가 보기도 했었고 실제로 발라봤을 때도 그렇게 쿨하진 않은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평소에 갖고 계시는 쿨한 컬러 그냥 베이스로 살짝 깔아주고 저처럼 음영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영 이걸로 싹 깔아주시면 그윽한 메이크업이 완성됩니다. 발색도 너무 잘 되고 블렌딩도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좋았어요. 너무 예쁘다. <laughs> 깜봉인가? 그거랑 라이트 요거 포함해서 그거 세 개 빼고는 거의 다 웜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세 개를 같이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신상이니까 요걸로 샀어요. 더 쿨한 거는 그 라이트라는 그게 더 쿨하니까 사고 싶으신 분들은 꼭 매장을 가서 테스트를 해보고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만에 이렇게 백화점 제품, 특히 샤넬 제품을 사니까 코덕의 마음이 좀 신나는 그런 느낌? 인생이 좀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올라온 텐션을 떨어뜨리지 않을 만한 제품을 소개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지금 제 입술 너무 예쁘지 않나요? 데일리로 사용하기 너무 좋은 봄 신상 촉촉 립 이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건조한 입술을 위해서 매일매일 가방에 넣고 다니는 완전 꽂힌 멜팅밤인데 신규 컬러가 나와가지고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해드려야 된다 하고 갖고 왔어요. 이거 구독자 이벤트도 부탁드려가지고 갖고 온 거니까 여러분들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안 그래도 촉촉 립 유행인데 그중에서도 이런 멜팅밤 거의 나와 있는 거 다 써보고 그냥 예쁘네 이 정도인 멜팅밤을 많이 봤는데 와 이건 진짜 좀 대박이다 하는 게 바로 이 토니모리의 게리 틴트 글레이즈 멜팅밤이거든요. 이번에 진짜 완전 라이트 톤 분들 저격하는 그런 컬러들이 나왔어요. 발색력도 좋은데 광도 진짜 미친 광이 나가지고 시작부터 바르고 있던 컬러거든요. 완전 요즘 유행하는 그 토끼어의 약간 쿨한 느낌? 솜사탕 핑크인데 제 one pick 컬러거든요. 청순 여리여리한 그런 컬러. 쿨링감이 있는데 막 자극적이고 그런 느낌 전혀 아니에요. 입술 좀 통통해 보이게 해주는 시원한 느낌? 봄에 사용하기 너무 좋은 청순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컬러. 이런 멜팅밤에서 자주 나오지 않던 청순 라이트한 컬러감이라 가지고 특히 이 팔 호 라벤더 블러썸 라벤더빛 핑크 컬러인데 진짜 라이트 분들 이거 무조건이에요. 두 개 같이 발라주면 기절! 원래도 진짜 사계절 내내 바를 수 있을 것 같은 퍼스널 컬러별 베스트 컬러들로 나왔었는데 탁해짐 없는 맑은 컬러감이 정말 제 취향을 저격했고 계속 덧발라도 이 여리여리 탱글한 그 느낌을 계속 유지해주기 때문에 입술 진한 거 안 어울리는 분들 너무 잘 어울립니다. 계속 생생하고 맑은 이 컬러감을 유지해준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 큰 장점이거든요. 이렇게 코랄 컬러도 나왔거든요. 얘도 진짜 봄 느낌 낭낭한 약간 피치 퍼즈 메이크업 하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라 가지고 봄 느낌 제대로다. 봄warm라 여쿨라 완전 저격했다. 피부톤 확 밝혀주면서 여리해 보이는 꿀템으로 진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닿자마자 부드럽게 녹아서 코팅한 것 같은 광을 줍니다. 광택도 되게 오래 유지되더라고요. 플럼핑 효과 때문에 볼륨감 있는 입술도 연출해주면서 주름도 자연스럽게 펴줘가지고 촉촉 탱글해 보이는 통실통실한 립을 연출하실 수 있는 립이에요. 이거는 여쿨라들 무조건. 얘도 포인트로 발라주면 예쁠 것 같죠? 쿨 톤 진짜 기억하세요. 제가 오늘 바른 이 블러셔, 오늘 제가 일 호 포그 핑크 바르고 삼 호 로즈 쿼츠 이거를 외곽 쪽으로만 발라줘서 눌러주는 그런 용도로 두 개를 같이 섞어서 사용했는데 너무 예쁜 거 있죠? 일 호 바르면 얼굴이 진짜 뽀용해져요. 더 유명해져도 되는 숨은 꿀템? 이렇게 쫀쫀한 젤리 제형이라 가지고 뒤에 있는 이 퍼프로 갖고 다니면서 바르기도 좋고 괜찮은 블러셔라 가지고 같이 소개해드립니다. 이월 십구일 월요일에 SS 컬러 추가 출시가 되는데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선런칭 기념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이십일 화요일에 오특을 합니다. 만 이천육백 원에 데려가실 수 있으니까 꼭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더보기란 꼭 봐주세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는 글리터. 생긴 지 얼마 안 된 글로우라는 브랜드의 새로 나온 신상 글리터인데 이거 말고 두 가지 컬러가 더 있는데 이게 진짜 제일 예뻐요. 이런 글리터가 진짜 이렇게 화면에 잘 안 잡히거든요. 막 그렇게 큰 알갱이가 있는 건 아니고 되게 짜잘짜잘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눈두덩이에 살살 발라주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런 느낌으로 좀 과하지 않은 아이시한 핑크? 블루 퍼플 펄들까지 섞여 있어서 더 예쁜? 컬러 두 개도 너무 예쁘다. 제가 지금 거울을 보고 바르는 게 아니고 이 화면을 보고 바르는 거라서 제대로 발렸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너무 예쁩니다. 일단 이 케이스도 너무 예쁘고 그냥 겉에서만 봐도 딱 쿨톤 글리터인 게 딱 느껴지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노베브 쉐딩 팔레트인데요. 이거 제가 오늘 코 쉐딩할 때 써줬거든요. 턱 쉐딩할 때도 써주고 제가 쉐딩을 확실하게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엄청 높은 그런 코가 아니기 때문에 코를 이렇게 진짜 거의 새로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쉐딩이 진짜 너무 발색이 잘 돼. 그러니까 섀도우로 쉐딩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게 초보자분들한테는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저는 속이 시원한 거예요. 오늘도 이걸로 했는데 제 코가 원래 쉐딩을 안 하면 이렇게 존재감이 있지 않답니다. 이게 원래 볼륨 파우더 이런 느낌으로 나온 건데 저는 얘네를 살짝 연하게 색을 좀 조색을 해가지고 쓰기도 해요. 이게 노리끼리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제가 베이스를 워낙 밝게 하다 보니까 제 얼굴에서 막 엄청 그렇게 볼륨을 빡 살려주는 드라마틱한 그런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그냥 같이 조색을 해서 씁니다. 얘가 발색이 워낙 잘 되기 때문에 쉐딩을 했는데 너무 세게 됐다 이러면 이거를 살짝 덮어주거나 좀 섞어가지고 쓰고, 제가 최근에 주디돌 팔레트도 샀었는데 그거보다 얘가 발색이 더 잘 돼요. 그것도 발색 되게 잘 된다 생각했는데 그래서 약간 진짜 평소에 쓰던 자연스러운 쉐딩 있잖아요. 그런 거랑은 진짜 완전 다른 느낌? 얘는 좀 화장 좀 진하게 하는 거 좋아한다, 코를 진짜 빡 하는 거 좋아한다 이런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 근데 이게 브러쉬가 제 코에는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걸로 코 쉐딩을 못하고 그냥 턱 날렵하게 잡아주는 그런 용도로 써야 될 것 같고 필리밀리 팔오칠 이걸로 막 세 개를 다 섞어가지고 이렇게 코 쉐딩을 해줍니다. 여행 갈 때 들고 다니기 딱 좋을 것 같다. 크기도 너무 크지 않아가지고. 저는 하면서 진짜 내가 무슨 조각가가 된 기분이었어. 거의 코를 새로 만들었답니다. 이 호는 좀 노랗죠? 일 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최근에 나온 팔레트 중에 어? 이거 좀 예쁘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팔레트. 얘네 투에이엔 제품이거든요. 두 개가 그중에서 제일 예뻤고 봄에 좀 잘 쓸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호랑 삼 호 페어리 미스티입니다. 이 미스티가 완전 쿨한 약간 라벤더 모브빛 그런 컬러고 얘는 약간 핑잘봄에서 여쿨 걸쳐있는 듯한 따뜻한 라이트 핑크? 펄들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 이런 아이라인 풀어주는 컬러도 있고 크기 자체도 들고 다니기에도 괜찮은 크기라 가지고 눈길이 가는 팔레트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샤넬 팔레트 보여드리면서 보여드렸던 이 클리오 라벤더 시립 요거 요즘 진짜 잘 써요. 이 컬러로 베이스 깔고 두 개 섞고 요거 이런 거 섞어가지고 음영 주고 요걸로 약간 삼각존 쪽 하고 요걸로 애교살 하는데 쿨하고 예뻐. 그리고 요 위에 컬러로 블러셔도 해도 되거든요. 하나 있으면 이런 뭔가 약간 애매하게 쿨한 것 같은? 뭔가 쿨이라고 나왔는데 약간 웜한 것 같다 이런 섀도우들을 같이 섞어가지고 살려주기도 좋을 것 같고 그냥 이걸로 베이스 깔면 모든 팔레트들을 쿨 톤들이 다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 컬러들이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핑크 페어링 그거보다 좀 더 쿨하고 좀 더 라이트한 느낌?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거 제가 너무 궁금해서 사본 제품인데 이게 요즘에 인터넷에서 좀 핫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예전에 엄청 유명하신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 인스타에서 이거 되게 잘 쓴다? 추천한다? 막 이런 식으로 본 것 같은데 누군지는 사실 잘 기억이 안 나고 그때 이후로 좀 궁금하다 생각했던 제품인데 쿨 톤들 추천한다 이런 글을 많이 봐가지고 궁금해서 직접 사봤는데 무신사에서 만 육천 원 얼마 정도에 샀거든요. 가격도 진짜 너무 괜찮죠. 제가 오늘도 발랐는데 진짜 지금 완전 뽀얗고 뽀송하잖아요. 딱 이런 베이스를 만들어주기 좋습니다. 블루 계열로 correcting 해주는 노란 피부를 좀 잡아주는 그런 corrector의 역할인데 priming 기능까지 있는 그런 제품이라 가지고 완전 하얘지고 좀 누렇고 darkening이 빨리 온다 그런 파데랑 같이 발라주면 파데의 darkening을 늦춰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그냥 쿠션 퍼프 같은 그런 동그란 손가락 끼우는 퍼프로 바르면 그 퍼프가 얘를 다 먹어가지고 조금 얼룩덜룩하게 균일하지 못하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그 올리브영에 파는 쪼매난 퍼프 그걸로 스파츌라 같은 걸로 이렇게 싹 얇게 발라가지고 밀듯이 발라서 정말 얇게 먹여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초나 파데에 따라서 약간 궁합이 안 맞으면 살짝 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궁합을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직도 너무 잘 쓰고 있는 예전에도 몇 번 추천드렸었던 이 무지개 맨션 쿠션 발라줬는데 오늘 얼굴 너무 화사하죠. 이렇게 딱 해주면 나중에 밖에 나가서 어머 내 얼굴 뭐야? 왜 이렇게 똥톤이 됐어? 이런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진짜 darkening이 오는 시간을 훨씬 더 늦춰줘요. 노란 쿨 톤 분들이 써주기 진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조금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거를 바르면 얼굴이 겁나 하얘지기 때문에 목이랑 색깔 차이가 정말 많이 나요. 목톤을 꼭 맞춰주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은 요 H의 립 베이스 블러 틴트 라이블리인데 베이스로 쓰기 너무 좋은 제형과 컬러가 아닌가. 제가 이런 블러 퍼즈 틴트 같은 좀 꾸덕 블러 틴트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주름 쓱 메꾸면서 살짝 눌러주면서 블러 블러하게 매끈하게 발리면서 오버립하기도 좋고 약간의 착색 커버도 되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같이 나온 이 플리크 브러쉬로 이렇게 발라주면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랑 같이 나온 회기 도는 쉐딩 같은 컬러? 그거는 그렇게 잘 쓸 것 같진 않은데 이 컬러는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뮤트분들한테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같은 그런 컬러. 라이트 분들도 이거 바르고 안에 포인트 립 발라주면 더 여리여리하고 예쁘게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각질을 눌러주는 그런 느낌도 있더라고요. 착색 없습니다. 그리고 이 은비쌤 에이오유 포슬밤 써봤는데 쿨이 쓸만한 컬러가 삼 호 코튼밤, 사 호 콜드밤. 공음에 있는 거 마냥 엄청 그렇게 딥한 그런 무드로 발리는 거는 콜드밤만 그렇고 요거 코튼밤은 막 그렇게 딥한 느낌으로 발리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 코튼밤이 막 그렇게 쿨한 컬러는 아닌 거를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개를 섞어서 쓰는 거가 좋더라고요. 피랑 비슷한 느낌인데 얘가 조금 더 얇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이게 코튼밤이에요. 포슬한 느낌 너무 예쁘다. 저 이런 블러 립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거는 콜드밤. 요거 격쿨분들이 바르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저는 요거를 베이스 깔아주고 요거 안쪽에만 발라주는 그런 느낌으로 썼어요. 이렇게 눌렀을 때도 완전 몽실몽실 퐁신퐁신한 그런 제형이에요. 개인적으로 이런 매트 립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서 완전 요 쿨 컬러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코 쉐딩에 굉장히 진심이라 가지고 이렇게 이 더샘 입덕주의 화이트랑 포니님 영상 보고 요 르브쌍 공공일 아이보리랑 삼공삼 핑크 이렇게 샀거든요. 코를 좀 양감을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제품들을 사봤습니다. 요거는 신상은 아니니까 나중에 또 메이크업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 입덕주의 화이트가 코끝에 <laughs> 발라주면 대박이에요. 코끝이 갑자기 이렇게 앞으로 나와 보이죠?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그리고 또 최근에 이렇게 컬러그램 하이라이터들 새로 나온 거 두 개 사봤는데 심쿵 피치랑 콩닥 핑크 요거 두 개는 원래 있던 거고 이번에 입덕 라벤더랑 포레버 블루를 샀습니다. 포레버 블루 생각보다 블루빛이 강한 그런 느낌은 아니었고 코에 바르면 좀 그냥 화이트빛으로 빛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이 입덕 라벤더는 예전에 나왔는데 계속 눈독 들이다가 이번에 사봤습니다. 얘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 여기는 그냥 컬러 위주고 여기가 하이라이터예요. 이게 블루, 이게 입덕 라벤더. 헉, 이 컬러 너무 예쁘다. 이게 상대적으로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파란빛이 도네? 그린 계열로 나온 하이라이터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게 막 엄청 그린, 엄청 블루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았어요. 이게 바르면 되게 이렇게 화이트하게 빛나거든요. 이렇게 빔 쏘는 거 보이시나요? 진짜 쿨한 화이트빛 립을 발라가지고 좀 약간 뿔그리한데 두 개 다 예쁜 것 같아요. 입자가 엄청 곱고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데이지크 하이라이터인데 출시하면 영상으로 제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 투쿨 이 트임 라이너 이거 이 호 퍼지 이것도 되게 괜찮았어. 오늘 썼는데 이렇게 이렇게 밑트임 해주고 제가 언더 쪽 밑트임 요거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 중안부가 좀 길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고 이렇게 싹 풀어주면 뒤에는 브러쉬가 킥이다. 색깔도 그렇고 약간 만능인 게 이렇게 입꼬리 쪽에 오늘 해줬거든요. 이렇게 입꼬리 쪽 해주기도 좋다. 어떻게 이 뒤에다가 브러쉬 달 생각을 하셨지? 브러쉬가 진짜 이 제품의 메리트가 아닐까. 이런 아주 얇고 작은 브러쉬예요. 이런 뮤트한 모브 브라운 느낌? 완전 쿨한 그런 컬러는 아니고 약간 도화, 울먹 그런 느낌 컬러? 좀 잘 쓰는 거 괜찮다 싶은 거 뽑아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기 소개하지 못한 제품들이 또 이만큼 쌓여있어요. 저것도 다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한 영상에 담기 너무 많으니까 차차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해가지고 다음 영상 기다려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구독자 이벤트도 꼭 참여하세요, 여러분. 그럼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꼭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